여러분, 오늘의 먹방은 아빠로빠로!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준비한 먹방은 아빠로빠로! 아빠로빠로! 염라대왕 먹방입니다. 와우! 여러분, 이 염라대왕 라면으로 말하자면요, 어, The spiciest in the world, 가장 맵다는 뜻이죠. 라면 중에 요즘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매운 라면으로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염라대왕 라면. 제가 이 라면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또 불꽃 남자로서 또 이 먹방 기가, 기깔나게 맛깔나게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한번 조리 한번 들어가 볼까요? 와, 자, 드디어 염라대왕 라면. 와우. 우와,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아따, 자식 잘 삶아놨구만. 에이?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후후후후, 염라대왕 라면이라고? 이게 제일 맵다고? 아, 맵네.
와, 와,
아야, 욕심내서 미안하다. 아,
아, 와, 억수로 매운데?
아, 이제 좀 살겠다 진짜.
와, 죽을 뻔했다 진짜. 이거 어떻게 먹었냐?
아, 어. 와, 여러분, 염라대왕 라면, 아, 염라대왕님한테 천국 갈지 지옥 갈지 물어보고 왔습니다.
와.
와, 와,
아, 나 갔다 왔다. 와.
아, 지금 마, 아, 지금 마, 말로 지금
어느 정도인데 일단 이게.
이게 일단 어, 엽떡 제일 매운맛보다 맵다. 진짜 진심으로. 그리고 불닭보다, 불닭보다 당연히 맵고 엽떡보다 맵고, 아, 그냥 내가 먹어봤던 것 중에서 제일 매운 것 같아. 그냥 진짜. 아,
이거 못 먹는다. 아, 먹을 수도 있겠다. 매운 사람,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 먹는데.
아, 매운 거 진짜 정말 좋아하시고 이제 진-, 정말 도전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네, 한번 사서 해보세요. 이게 어, 가격으로 치면 뭐 한 봉지에 한, 한 번들에 세 봉지 들었거든요. 그게 구천구백 원이니까 네, 한번 사서 한번 해보시고 이제 매운 거 평소에 잘 못 드시거나 그냥 호기심만 가져서 어, 한번 먹어볼까 하신 분들 절대 드시지 마십니다. 마시기 바랍니다. 아, 진짜 다음날 죽을 수도 있어요.
먹지 마세요. 하지마. 하지 말라 하지마.
예, 염라대왕에 대한 저희 여가뱀뚱의 리뷰 드시지 마십시오. 진짜 죽을 수도 있습니다.
아.